서브스턴스를 봤습니다.
머리 아파.
재밌긴 했고요. 그 저는 약간 고어한 건 괜찮은데 막 내가 느껴지는 장면 싫단 말이에요. 약간 종이에 손가락 베이는 거.
어, 어, 맞,
근데 이 서브스턴스는 그런 장면보다 그냥 어? 뭐 그런 것 때문에 고어 장면 못 보는 사람들은 괜찮다. 왜냐면 오히려 나중에 그냥 웃는다. 어.
과해갖고 이입이 안 된다는 느낌?
에,
약간
어.
이입이 안 된다.
과해서. 어.
어. 설명서가 너무 너무
맞아.
어, 너무 불친절해.
친절하지 않아? 저 못해가지고 몸 새로 못 만들었어.
어, 나도 그거 보고 어쩌라는 거지라고 생각했을 때.
네, 식량을 주고 주잖아요. 그러니까 각각 일주일씩밖에 안 줘가지고 나중에 식량 없어서 죽는 거 아니야?
<laughs>
뭐 이런 생각.
나는 그 식량 먹는 줄 알았는데. 근데 팔에 꽂길래, 어.
나도.
<laughs>
좋아요. 재밌어요. 템포 안 느려요.
그리고 음악이 되게 유쾌해요.
오 점 만점에 몇 점 주실 것 같습니까?
오 점 만점에 사 점.
난 사 점 오.
진짜? 오, 저 삼 점 주겠습니다. <laughs> 나 그냥 마음이 너무 힘들었어.
근데 그건 인정.